현재 시간 자 열두 시. 음, 아이고 뜨겁다, 뜨거워. 보자. 야는 이제 참외, 참외, 참외 잘 키웠다. 어? 이게 잘 키웠다 못 키웠다, 이게 옳다 그르다를 나누면 안 되지만, 자, 여튼 저 다찌랑 잎 색깔 이런 형태, 어, 잘 키웠어, 이뻐. 근데 어차피 이제 잘라요. 자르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얘는 이제 아, 호박이지, 호박. 자, 됐네. 음. 자, 이제 접목 날짜 계산해 봐야 되죠. 이 접목 날짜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 마차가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잘 커도 안 되고 또 너무 안 커도 안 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항상 한기, 한기 해도 됩니다. 참 겁내지 마요. 응? 자, 일단 스탑. 근본이 흰가루라는 영역은 아, 수분이 빠지는 거야. 근데 이 육묘에서는 그렇게까지 수분이 절대적으로 안 빠져요. 자, 여기도 지금 많이 열어놨네. 좀 시원하게 열어놨네. 그리고 저, 저렇게 해가 바람 덜 타게 하면 되는 거야. 최대한 이제 이 측지 바람 있잖아. 이 측창, 이, 이 때리는 바람을 좀 덜 타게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. 하여튼 육묘에서는 생각보다 그렇게 막 확 수분이 빠짐이 안 나타납니다. 육묘는 그냥 확 시들어 버리지. 시들어가 이제 짤록으로 그냥 가는 거지. 그렇게 쉽게 대입하면 돼. 됐죠? 자, 계속 환기 해야 돼요. 자, 그러면 됩니다. 뭐 특별한 개념이 아니라서. 뭐, 뭐, 뭐 그런 게 아닙니다. 자, 이상입니다.